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JCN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울산대학교 의과대학의 교육공간인 아산의학관이 울산 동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강의실은 의대 증원 규모에 맞게 백이십 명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지어졌는데요. 의대생들이 복귀할지 증원이 무효화될지 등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동구 옛 한마음회관에 울산대학교 의과대학 교육공간인 아산의학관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서울이 아니라 학교가 위치한 울산에서 의대학습장을 운영하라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의 시정명령에 따라 울산의 의대 교육공간을 조성한 겁니다. 이 공간에선 울산대 캠퍼스 내에서 수업받는 의예과 일 학년과 실습 위주의 수업을 받는 의학과 이, 삼, 사 학년을 제외한 의예과 이 학년과 의학과 일 학년이 수업받게 됩니다. 아산의학관은 울산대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으로부터 기부받은 한마음회관 건물을 교육공간으로 리모델링한 것으로 지상 일, 이 층에 의대 강의실과 도서관 등이 들어섰습니다. 강의실은 모집 정원 증원을 고려해 백이십 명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조성됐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의대생 복귀를 전제로 내년 신입생을 기존 사십 명으로 되돌리겠다고 하면서 백이십 명 규모로 조성한 학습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미지수입니다. 집단 휴학계를 낸 의대생들 역시 아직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국 의과대학 총장들이 휴학계 반려 시한을 이십일 일로 정하고 미복귀 시 유급이나 제적 등 학칙대로 처리하겠다고 밝혔지만 울산대 의대는 아직까지 복귀 움직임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울산대는 개강일을 오는 삼십일 일로 연기한 만큼 모든 학생들이 복귀할 수 있도록 이번 달 말까지 더 기다리겠다는 입장입니다.
학생들이 결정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열심히 교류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학생들에게 제적이라는 압박카드를 쓸 생각은 없습니다. 어, 교육 시스템 또 학교의 학사행정 시스템으로도 어, 제적이 가능하지도 않은 구조이기도 합니다.
시민들이 오랜 시간 바라왔던 울산대 의대의 울산 환원이 첫걸음을 뗀 가운데 과연 의대생들이 복귀할지 증원이 무효화될지 정부와 의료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에이치디현대는 어제 판교에 위치한 에이치디현대 글로벌 알앤디 센터에서 고 정주영 창업자의 이십사 주기 추모 행사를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정주영 창업자의 흉상 앞에서 헌화와 묵념을 하며 창업자를 기리고 발자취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오갑 회장은 추모사를 통해 창업자님의 정신을 본받아 에이치디현대를 국가와 국민이 자랑할 수 있는 최고의 기업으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울산 본관에 위치한 창업자 흉상 앞에서 추모식을 열고 사내 방송을 통해 추모 영상을 방영했습니다.
울주군 범서 구영들 공원이 국토교통부 심의를 통과해 공원 조성 사업이 본격화하게 됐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이십 일 열린 국토교통부 제오 회 중앙도시계획위원회에서 이천이십육 년 울산권 개발 제한구역 관리계획 변경안 중 구영들 공원이 심의를 통과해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구영들 공원을 태화강을 따라 녹지 등 자연이 어우러진 친수공원으로 조성하기 위해 지방비 약 천삼십일억 원을 들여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십이만 천삼백오십 제곱미터 규모의 수변공원 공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울산시의회 권순용 의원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전통 장담그기 문화교육 지원조례 제정을 추진했습니다. 조례안에는 학생들이 전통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한국의 장담그기 문화의 우수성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체험학습과 문화교육 활성화와 행정적, 재정적 지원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관련 조례안은 울산교육청에서 조례안의 세부 검토를 진행 중이며 관련 기관과 교육 현장의 의견을 수렴해 다음 달 제이백오십오 회 임시회 기간 중 교육위원회 심사를 거쳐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울주군 보건소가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구강 주치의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은 경제적 지원 대상 가구 중 육 세에서 십칠 세의 아동 청소년으로 구강보건교육과 일 인당 사십만 원 상당의 구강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신분증과 증빙서류를 지참해 울주군 보건소로 방문하면 됩니다. 울산시는 올해 일월 일일 기준 개별주택 가격안을 공개하고 다음 달 구일까지 열람과 함께 의견을 접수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개별주택 가격은 관내 단독 가구와 다가구, 다중주택 육만 사천백팔십구 호에 대해 건물과 부속 토지를 통합 평가한 것으로 재산세와 종부세 등 각종 조세와 부담금의 부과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올해 공개한 개별주택 가격은 전년 대비 평균 일 점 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가격안에 대해 의견이 있는 소유자나 이해관계인은 다음 달 구일까지 구군 세무일과와 공시가격 알림이 누리집으로 의견을 제출하면 됩니다. 최근 들어 울산 지역 국민의힘이 당원 협의회별로 명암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정치 일 번지라고 불리는 중구는 기세가 높아지고 있고 김상욱 의원이 위원장으로 있는 국민의힘 남구갑은 악재가 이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 탄핵 정국 속에서 울산의 국민의힘 당협별 위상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시당위원장 자리를 주고받은 남구갑과 중구의 상황이 극히 대조적입니다. 우선 울산 지역 정치 일 번지라 칭하는 중구의 경우 경사가 이어지면서 그 기세가 치솟고 있습니다.
중구 당협위원장으로 재선 박승민 의원이 지난 이월 국민의힘 울산시당위원장을 맡아 울산 지역 국민의힘 수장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변수가 없는 한 차기 시당위원장으로의 연임이 확실한 상황으로 내년 육삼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또 중구 출신 시의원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중구 병영을 지역구로 둔 김기한 의원이 팔 대 시의회 전반기 의장을 맡은 데 이어 중구 우정동과 태화 다운동의 이성용 의원이 팔 대 시의회 후반기 의장을 맡았습니다. 의장이 공석이던 지난 팔 개월 동안은 중구 반구동과 약사동을 지역구로 둔 김정섭 의원이 의장 직무대리로 의회를 이끌어왔습니다. 사실상 국민의힘 울산시당과 시의회를 중구 출신 인사들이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반해 남구갑은 악재가 연이어지고 있습니다. 남구갑은 삼선의 이채익 의원이 당의 전략공천 결정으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컷오프된 지역입니다. 그 자리를 김상욱 의원이 국민공천제라는 이름으로 공천과 함께 시당위원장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탄핵 정국 속에서 국민의힘 당론과는 다른 행보로 당원들의 반발을 사면서 시당위원장에서 물러난 데 이어 지역 당원들로부터 당협위원장 사퇴와 탈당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상 국민의힘 남구갑 당협 활동이 마비되다시피 한 상태입니다. 이 같은 논란은 또 국회의원 간 중재 능력 부재로 이어지면서 사십여 년간 남구갑을 지켜온 안수일 의원이 급기야 탈당과 함께 의장 선출 논란의 빌미를 제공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하지만 정치는 생물이라는 격언처럼 내년 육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또다시 어떤 정치적 변수가 작용해 지역 정가를 요동치게 할지 주목됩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웃는 노란 고양이로 유명한 세계적인 예술가 토마 비유가 울산 종갓집 도서관에서도 특별한 벽화를 제작했습니다. 토마 비유는 울산 종갓집 도서관 외부 계단에 가로 십사 미터, 세로 일 점 삼 미터 크기로 노란 고양이 무슈샤와 중구의 대표 상징물 울산 큰애기가 함께 어우러진 벽화를 그렸습니다. 또 어린이들과 함께 드로잉 작업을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동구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책놀이터 북적북적이 어제 문을 열었습니다. 책놀이터 북적북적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폐원한 옛 서부유치원을 리모델링해 조성한 공간으로 어린이 그림책 도서관과 돌봄센터 등을 갖춘 복합문화시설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의 건물에는 어린이 프로그램실과 주민 커뮤니티 공간도 함께 마련돼 아이들과 지역 주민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울주문화재단이 오영수 문학관의 전시실 개편 작업을 마치고 준공기념 특별기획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격동기 작가들 수작, 오영수 문학관서 만개라는 주제로 다음 달 일 일 개막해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특별전에선 오영수 작가의 단편소설 희귀본과 친필 서명본 등을 처음으로 선보일 예정이며 우리나라 최초의 전설 모음집인 이홍기의 조선 전설집도 함께 전시됩니다. 남구 수암 한우야시장이 어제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 야시장에는 와인과 하이볼 판매대를 새롭게 운영해 방문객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고객 취향에 맞춘 초장집 셀프바도 마련됐습니다. 상반기 수암 한우 야시장은 오는 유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됩니다. 올해 울산시 공예업체 지정서 수여식이 어제 시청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지정서를 받은 업체는 울주군 기복료 등 도자와 한지, 섬유, 목공 분야에서 스무 개 업체에 달합니다. 선정된 업체에는 전통공예 기능의 계승 발전과 우수 공예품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업체당 이백만 원의 생산 장려금과 공예업체 지정패가 수여됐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가게나 가정집에 들어가 음식 등을 훔치는 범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버린 생계형 절도라지만 상습적이고 피해 금액이 적지 않다 보니 선처해줄 수만은 없는데요. 실제로 소액 절도 사건의 경우 즉결 심판으로 감경 처분하는 사례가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구연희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무인 점포 안을 두리번거리더니 작은 빵 하나를 주머니에 넣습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음료수만 계산하는 남성. 알고 보니 물건을 훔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연세도 있으시고 뭐 일도 없는 백수고 너무 소액으로 신고하기는 좀 그러니까 앞으로 혹시나 한 번 더 이런 일 있으면 그때는 신고를 하겠다. 주의만 좀 드리고 왔어요.
검찰에 따르면 전체 절도범 중 생활비 마련 때문에 절도범죄를 저질렀다는 비율이 일 년 사이 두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생계형 절도의 피해자들도 서민이나 영세상인입니다. 쉽게 선처해 줄 수만은 없는데 지난해 울산에서 발생한 소액 절도 사건 중 즉결 심판으로 넘겨진 사례가 줄어든 것도 눈여겨볼 점입니다. 생계형 절도가 증가하곤 있지만 피해 금액이 적지 않고 소액 절도라도 피해자들이 처벌을 원할 경우엔 즉결 심판으로 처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최근 울산지방법원은 배가 고파서 가정집에 들어가 바나나와 우유 등을 훔친 사십 대 남성에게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생계형 범죄지만 동종전과가 있는 데다 범행도 여러 차례였고 인근 가게 계산대의 현금까지 훔쳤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울산지법은 반복된 절도범죄를 더 무겁게 처벌하는 일명 장발장법인 특가법을 생계형 절도에까지 적용하는 건 가혹하다며 헌법재판소에 위헌 판단을 요청했지만 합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반복되는 생계형 절도의 처벌 수위에 대한 우리 사회의 고민이 계속되는 가운데 동시에 재범을 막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울산시와 울산과학기술원은 바이오헬스 해외 진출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다음 달 사 일까지 모집합니다. 선정된 기업은 해외 창업 멘토링과 세계 최대 바이오 박람회 참가 지원 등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은 K-새싹기업 창업지원 포털에서 상세 지원 항목 등을 확인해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울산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울산과학기술원과 함께 울산 지역 바이오 헬스 분야 열한 개 기업을 지원해왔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다음 달 오 일 신정중학교에서 올해 첫 초중고졸 검정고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정고시 지원자는 모두 육백칠십팔 명으로 응시자는 수험표와 신분증, 컴퓨터용 사인펜을 지참해 시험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합격자는 오는 오월 팔 일 시교육청 누리집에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학생들의 독서 문화 확산을 위해 학부모 독서교육 지원단을 운영합니다. 지원단에 선정된 학부모들은 입체 낭독과 독서 질문법 등의 교육을 받게 되며 교육 후 각 초등학교를 찾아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북구청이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친환경 급식과 식재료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친환경 식생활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아이들이 친환경 식재료를 직접 시식하고 음식을 만들어보는 요리 체험과 함께 학교 급식에 납품되는 식재료가 생산되는 농가를 직접 방문해 체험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교육은 유치원생과 초등학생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다음 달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데이터 기반 행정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데이터 기반 행정평가는 공공기관과 지방자치단체 등을 대상으로 데이터 기반 행정 전반에 대한 업무 역량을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남구청은 이번 평가에서 데이터 분석 과제 발굴과 공공데이터 활용 등에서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아 최고 등급인 우수를 획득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